자본 조달을 위한 투자자 설득 노하우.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본 조달을 위해 필수적인 투자자 설득 노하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스타트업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자본이 필요한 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투자자를 설득하여 자본을 확보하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좋은 아이디어만으로는 부족하며 투자자에게 명확한 비전과 실질적인 이익을 제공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투자자를 설득하기 위한 구체적인 노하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투자자에게 명확한 비전과 시장 가능성을 제시하라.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투자자에게 명확한 비전과 시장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가 실현 가능한지 그리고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는 자신의 비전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그 비전이 어떻게 시장에서 실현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사업에 관심을 두며 시장 규모와 타겟 고객층에 대한 명확한 분석을 원합니다. 예를 들어 해당 사업이 해결하려는 문제가 무엇인지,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제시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시장에서 어떻게 차별화되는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현재 경쟁 상황과 경쟁사 분석도 필수적으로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시장에 진입했을 때 그 사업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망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이를 위해 시장 조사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정확한 수치와 통계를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장 가능성이라는 개념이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수치로 제시되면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자신의 자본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파트 이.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 구조의 명확한 제시. 두 번째로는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 구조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은 단순한 아이디어만이 아니라 그 아이디어가 어떻게 실질적인 수익으로 연결될 것인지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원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는 비즈니스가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수익이 창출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할 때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책정, 판매 채널, 마케팅 전략, 고객 유지 방안 등을 포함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경로를 통해 매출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창출된 수익이 어떻게 분배되는지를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특히 수익 구조를 설명할 때는 초기 비용과 운영 비용을 고려한 현실적인 수익 전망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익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예상되는 리스크와 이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수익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측면을 모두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 중 하나는 사업이 이익을 내지 못하거나 손실이 지속될 위험입니다. 따라서 사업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투자자에게 이러한 계획을 명확히 제시하면 사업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파트 삼. 창업자의 역량과 팀의 강점을 강조하라. 마지막으로 투자자를 설득할 때 중요한 것은 창업자의 역량과 팀의 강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단순히 아이디어나 시장 가능성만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디어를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고 투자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는 자신의 역량과 경험, 그리고 팀의 강점을 잘 부각시켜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창업자가 해당 분야에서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과거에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프로젝트나 사업이 있는지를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만약 창업자가 이전에 성공적인 경력을 가지고 있거나 해당 분야에서 깊이 있는 지식을 갖추고 있다면 이는 투자자에게 큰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창업자가 현재 사업에서 마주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리더십을 갖추고 있는지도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팀의 구성 또한 매우 중요한데 각 팀원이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이 어떻게 협력하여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담당, 마케팅 담당, 재무 담당 등 각자의 역할이 명확히 나누어져 있으며 그들이 각자 분야에서 어떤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단순히 뛰어난 아이디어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를 성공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팀을 원합니다. 따라서 창업자는 자신과 팀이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최고의 인재들이라는 것을 강조해야 합니다. 팀의 능력과 협력 체계를 확실히 보여준다면 투자자는 그 팀이 사업의 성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본 조달을 위한 투자자 설득 노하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투자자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비전과 시장 가능성을 명확히 제시하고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 구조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창업자와 팀의 역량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잘 준비하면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성공적으로 자본을 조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